네, 좋았어요. 아, 오랜만에 네, 다시 일단 굉장히 다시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또 저희 인터뷰 했고요. 감사하게도 이제
맞아, 더 행복하죠. 앞으로도 열심히 해가지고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더 많이 올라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시간 마치고 들어왔는데 어떠세요? 일단 박수부터.
오늘 생방
치만 오늘도 산업을 이렇게 진행해주시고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엑스트라였습니다. 안녕.
존나 진해. 야, 생초콜릿 먹는 느낌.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week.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week.
잘 어울립니까? 이런 거 어때? 멋져 멋져. 근데 주연 씨, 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아시아 때부터 그 옷을 쭉 가지고 오신 건가요? 그렇죠. 한 번도 옷을 안 갈아입으셨나요? 그렇죠. 난 고양이 환생!
무엄하다. 무엄하다. 좋아하거라. 드십시오.
야!
내 생일 선물인데?
아, 이거 한 입 못 먹어 진짜로.
아, 진짜로?
아, 그러면 내가 한 입을 먹을게.
한 입에 넣어줘.
아, 한 입에 진짜 못 먹어.
아, 나 생일.
아니, 이걸 어떻게
선물! 한 입에. 한 입에.
아까 아직 안 축하해. 바이바이.
쓰러질 것만 같아. 경기장을 뛰어넘어.
오, 여기서 찍어요?
나도.
뭐야 이거?
너도 최고다. 재밌었다. 최고입니다. 진짜 재밌었다고.
하고 뭐가 있긴 있었어.
원래 벌써 그런
맞아, verse에도 You just wanna be my brain dead, brain dead.
이거를 찍고 나면은 이렇게 화질이 좋아진다.
오. 화질 좋은 게 별로 안 이쁘다.
조용히 해. 나가주세요. 여기 우리 방이거든요. 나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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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주세요.
되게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봤어요? 왜 안 봤어요? 어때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똑바로 안 할 거예요? 똑바로 안 할 거예요? 걸어오면서 옆에
진짜 부산 사나이가 있죠. 부산 사투리 알려주시죠. 끌어주는 게 포인트래요. 그래서
조금 부담되는 공연이지만 더 재밌을 것 같긴 하다. 난 그렇게 얘기했어. 뭐라 했는데? 부담감보단 기대감이. 나도 그랬는데. 걱정보단 설렘이. 나도 그랬는데. 멋있는 말로 해줘. 되게 멋있지 않았어? 누가 더 멋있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가서 이제 앞에 가서.
눈 마주치면서 하는데.
오.
지금 저희는 쫓기고 있습니다. 지금 좀 금박한 상황이고 지금 막 누군가가 박스를 막 뜯고 있는데요. 어디서 어디론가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냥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느낌이 아닌데.
정말 재밌었어요, 저는. 일단 정수가 이렇게 신난 걸 보니까 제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저는 점심으로 간장 불백을 먹었습니다.
저도인데요.
정말요?
아 진짜 그래서 내가 가자 했잖아.
신기하네요.
말을 하지.
네가 싫다며.
간장 불백이라고 얘기 안 했잖아.
거기 기름 떡볶이까지 나왔어.
내가 가자 했지.
메뉴 얘기 안 했잖아.
이거 맛있는 거라 했잖아.
오늘 음식 재밌었어.
잘하잖아.
가자.
너 진짜 오늘 라이브 방송 끝나고.
나 복싱
그래요. 난 이거 멤버십 제일 좋아요.
자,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해.
아 주연이 왜 멋있는 거 해주세요?
축구해가지고 지금.
그냥 쪽쪽 이런 거는
낭나쭈쭈.
잘 어울리네.
주주 시크릿.
아 주연이 건 다 너무 멋있어서 확실히.
털주리스. 백지?
부르르 쭈쭈래. 부르르 쭈쭈? 좀 이상한데?
국떡이라고.
아니 여기에 저렇게 생겼었어. 이거 어떻게 해? 그거 남 탓을 하면 어떡해?
아 잠시만. 지금 온몸이 빨개졌어 이 아저씨.
자,
맛있어?
응.
아니.
아,
야,
진짜
내 생일이다.
죄송합니다.
뭐 작품을 사든 작품 너무 그래갖고 디자인을 보고 있어요.
지금까지 섰었던 무대 중에 아마 제일 큰 무대일 것 같은데, 네, 스테디움은 처음인데 뭔가 설레는 마음과 떨리는 마음이 공존한 것 같습니다. 이거 이게 뭔가 이러면 안 되는데?
생일 축하를 두 번 받았잖아요. 오늘.
맞죠.
숙제에서 한번 받고 굉장히 영광이었고요.
네.
이런 생일 또 없습니다.
네.
좀 부담스러워 제가 보지 말아주세요.
또 없습니다.
네. 해왔었던 거하고 조금 다른 게 쉬는.
감사합니다.